안녕하세요. 언어의 높이뛰기 8강 당선인이 되고 싶은 당선자 리뷰입니다. 2017년 대통령 선거에서 이명박 후보가 당선이 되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때 이명박 당선자 측은 언론에 당선자가 아니라 당선인으로 호칭해달라고 요구했어요. 그 이유는 당선자의 자가 놈자이기 때문에 불경스럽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사람 인자가 있는 당선인으로 불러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언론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재빠르게 이 요구를 들어서 당선인으로 표기했습니다. 제 얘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당선인이 익숙하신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은 누가 뽑나요? 대한민국 국민, 즉 유권자들이 뽑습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은 놈자자를 써서 유권자라고 계속 부르는 것이 당연하고, 대통령으로 당선된 사람만 사람 인자를 써서 당선인으로 불러달라는 것에는 모순이 있지 않나요? 놈자가 거슬린다면 당선인으로 바꾸는 참에 유권자도 유권인으로 바꾸자는 제의를 함께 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당선자냐 당선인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놈자자에 대한 오해를 푸는 것이 먼저인 것 같아요. 지금 현대에서는 놈은 어감이 좋지 않죠? 사전에도 남자를 낮잡아 이르는 말, 사람을 홀대하여 이르는 말이라고 풀이되어 있어요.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뜻이 아니었다고 해요. 훈민정음에서도 놈은 낮잡아 부르는 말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을 이르는 말이었습니다. 따라서 한자의 새김에 있는 놈자가 세종대왕 이후 지금까지 계속 놈자로 쓰는 것에 현대인들은 낮추어 이르는 것 같은 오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놈자가 싫으면 사람자로 하면 되고, 요즘 아이들은 사람자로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대통령으로 당선된 후에 당선자만 당선인으로 불리고자 하는 것은 민주주의를 국가 이념으로 표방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전제군주적인 절대 권력의 의지를 드러내는 것 같아서 불편합니다. 덧붙여서 언론의 태도에 대해서도 한마디 하자면, 우리 시민들이 차별적이고 부적절한 표현들을 새로 고치자고 할 때는 듣는 둥 마는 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권력자의 요구는 그렇게 민첩하게 받아들이는 것에도 씁쓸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장에서도 이 책 전체의 핵심인 언어 차별과 언어 권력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의 힘을 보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